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버넥트의 간단한 사업 내용과 수요 예측 결과까지 쭉 이어서 한 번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버넥트는 산업용 XR 솔루션 전문 기업입니다. 제품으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글로 읽으면 잘 와닿지가 않기 때문에 사진과 함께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넥트 리모트, 원격 현장 관리 XR 솔루션이고요. 원격에서 현장을 좀 신속하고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도록 산업 현장을 그대로 가상화시킨 화면을 통해 관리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현장에서 설비가 정지되거나 오류가 생겼다. 그러면 전문가 출장을 보낼 필요가 없이 원격으로 그냥 가이드를 전달해서 정확하게 업무 지시가 가능하다. 왜냐? 산업 현장의 현장을 가상화시킨 화면으로 볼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출장 시간과 비용을 감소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버넥트 메이크와 버넥트 뷰는 전문가의 노하우를 XR 콘텐츠로 디지털화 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을 얘기한다고 해요. 이 XR 콘텐츠를 보면서 현장에서 이렇게 저렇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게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거죠. 기존의 프로그래밍 방식보다 쉽고 빠르게 콘텐츠의 제작과 배포 또 수정까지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다음 버넥트 트윈은요. 산업 현장을 가상으로 재현해 놓은 것을 얘기하고요. 산업 현장의 실시간 운영 상태와 정보를 모니터링하고 예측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XR 관련주인 이노시뮬레이션은 스마트 모빌리티 시뮬레이터가 주력으로 하는 그런 회사였다면 버넥트는 산업 현장 XR 솔루션이 주력이다. 그래서 조금 성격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한화, 삼성, SK, LG, 현대 등등의 대기업 계열사들을 두고 있더라고요. 확실히 대기업에서는 비용 절감을 할 수 있다면 이런 솔루션에도 돈을 아끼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특히나 한화그룹은 버넥트에 100억 원을 투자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한화와의 전략적인 제휴를 통한 시너지 창출과 또 관계사로의 사업 확대가 기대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이버 웹툰과 CJ ENM을 등에 업은 와이랩처럼요. 네, 요런 내용의 회사고요. 국내에서 주요 경쟁업체로는 맥스트와 PTC 코리아라는 회사가 존재하는데 상장사인 맥스트에 비해서 버넥트의 점유율이 조금 앞서고 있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22년 기준 버넥트는 19%, 맥스트는 15%. 근데 PTC 코리아가 압도적으로 높긴 하네요. 자, 실적을 보시면 매출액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는 한데 아직은 영업 적자, 단기 순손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적자 기업이에요.
원천 기술을 고도화하고 또 솔루션의 응용 기술 개발을 위해 인력을 지속해서 채용을 하다 보니까 인건비가 증가한 게 이 수익성에 좀 크게 영향을 미쳤다고 회사 측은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궁금해서 맥스트와 실적을 한번 비교해봤는데요. 그래도 버넥트의 매출 규모가 확실히 좀 더 크긴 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네, 넘어가서 공모가 어떻게 산정했는지 보겠습니다. 플래티어, 링크제네시스, 비즈니스온, 브리지텍 이런 자체 개발 소프트웨어를 라이선스를 판매하는 회사들로 선정을 했고요. 평균 PER은 29.07배를 적용을 했습니다. 적자 기업이다 보니까 25년 추정 순이익을 20% 할인율로 현가화한 현재 가치로 땡겨온 값을 적용을 했고요. 할인율은 33.94%에서 21.88%, 미래 추정치를 쓴 것 치고는 조금 낮은 수준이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valuation 비교는 큰 의미는 없겠고 맥스트와의 시가총액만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맥스트의 오늘자 시가총액은 1,904억 원. 그렇다면 버넥트의 상단 기준의 시가총액 1,433억 원도 맥스트의 시총보다는 낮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 여력은 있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었어요. 자, 그럼 수요 예측 결과는 어땠느냐? 경쟁률 1824.10대 1, 굉장히 높습니다. 1930개의 기관이 참여했고요. 네, 같은 업종인 이노시뮬레이션과 딱 비슷한 수준이더라고요. 굉장히 많은 기관들이 참여했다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신청가격 분포표를 보겠습니다. 공모가 밴드는 11,500원에서 13,600원을 제시를 했는데요. 상단 이상을 써낸 비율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99.89% 거의 다였습니다. 요즘 공모가가 그나마 조금 상승 여력이 있을 것 같은데 쉽게 산출이 되면 자꾸 상단을 초과해서 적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기관들이. 아무튼 16,000원 이상을 써낸 비율이 딱 봐도 가장 많았습니다. 그쵸? 심지어 17,000원 이상을 써낸 비율이 수량 기준으로 거의 79%에 달했어요. 그래도 그나마 공모가는 16,000원에 확정을 해줍니다. 이것도 상단보다 17% 정도 높은 수준인 거예요. 우선 넘어가서 의무보유 확약 비율은 8.63%. 확실히 경쟁률이나 신청가격 분포표에 비해서는 조금 애매한 수치죠. 기관들도 대부분 단타 느낌으로 접근을 했을 겁니다. 우리도 분위기 올라타서 단타 치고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공모 개요 다시 정리를 해볼게요. 총 192만 주를 공모를 하고요. 공모가가 16,000원에 확정이 되면서 공모 금액은 307억 원, 시가총액은 약 1,739억 원 규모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청약은 17일부터 18일까지 진행되고요. 환불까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7월 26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단독 상장 일정이에요. 대신증권에서 단독 주관했고요. 보니까 공모 물량이 수요 예측 이후에 확대가 됐더라고요. 원래는 총 160만 주를 공모를 한다고 했는데 192만 주로 늘렸습니다. 상장 주선인의 의무 인수분도 덩달아서 증가했고요. 아무튼 일반 청약자의 배정 물량과 기관들의 물량이 모두 증가했다는 측면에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수요 예측이 좋은 공모주는 배정 물량이 조금이나마 늘어나면 thank you죠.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35.52% 정도가 되고요. 기존 주주의 지분율은 17.86%가 존재합니다. 금액으로 계산하면 약 618억 원 정도. 보시면 기존 주주는 벤처금융과 전문 투자자들이 되겠는데요. 이들의 투자 단가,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통해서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죠. 10대 1 액면 분할과 1200% 무상증자를 반영한 주당 발행가액을 기재해놨습니다. 보시면 2021년 상환 전환 우선주의 발행가액이 11,153원, 그 이전에는 이보다 훨씬 더 낮은 수준이었어요. 이 중에서 2021년 12월에 투자한 물량들은 코스닥 상장 규정에 의해서 투자한 지 2년이 안 됐기 때문에 1개월 보호예수로 묶일 거고요. 나머지는 유통이 가능하겠습니다. 공모가 16,000원 대비해서는 정말 낮은 수준이라 상장일에 바로 exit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러나 저러나 기존 주주의 매도 가능성 이런 것도 요즘에는 크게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했었죠. 기본적으로 200%를 다 찍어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버넥트도 요 정도의 수요 예측 결과면 좀 잘 가지 않겠나 싶기는 한데 이노시뮬레이션보다 유통 가능 금액과 시가총액 규모가 훨씬 크거든요. 그리고 공모가가 상단을 초과하면서 맥스트와 시가총액 차이도 많이 좁혀졌고요. 또 XR 관련주였던 이노시뮬레이션의 주가 흐름이 상장일에 고가를 찍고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다는 부분도 또 존재하기 때문에 저는 조금은 기대치를 낮추고 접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배정 물량과 한도 체크할게요. 48만 주가 배정이 됐으니까 균등 물량은 24만 주가 되겠고요. 일반 등급은 24,000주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증거금으로 1억 9,200만 원. 우대는 일반 등급에 딱 2배까지 가능하고요. 자, 최소 청약 수량은 20주예요. 증거금 16만 원이 필요하겠죠. 자, 그럼 균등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예상을 해봅시다. 최근에 센서뷰와 와이랩 그리고 그 전에 알맥이나 필에너지 이런 것들을 보면 괜찮다 싶은 종목들은 30만 건을 넘기는 분위기예요.
그리고 대신증권에서 주관했던 과거의 공모주들, 제가 넥스트칩과 가온칩스, 풍원정밀 정도만 적어놨는데요. 이들을 볼 때 계좌수가 아주 적은 증권사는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대신증권은. 그래서 버넥트도 30만 건을 넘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우선은 32만 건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러면 균등은 0.75주. 맨날 추첨이네요. 그래도 16,000원짜리니까 균등 한 주를 노리고 참여는 해봐야겠죠. 그리고 증거금은 얼마나 들어올 것인가? 과거에 대신해서 진행을 했고 청약 한도가 비슷한 친구들을 보면 다 7조 원대가 유입이 됐더라고요. 만약에 버넥트도 단독 일정이었다면 7조 원 이상을 생각해 볼 수가 있었겠죠. 하지만 파로스, ALT, 유안타 제14호 스펙까지 자금이 다 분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 4에서 5조 원 정도를 예상을 해봅니다. 근데 ALT의 수요예측 결과가 발표되지 않은 상황에서의 예측은 정확도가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요. 내일 ALT의 결과가 발표가 되면 같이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진짜 마지막 인사를 드릴게요. 계속되는 영상 러쉬에 좀 피곤함을 느끼시진 않으셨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돈 벌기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저도 <laughs> 여러분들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필에너지의 상장은 아침에 실시간 방송으로 같이 좀 지켜보면서 매도할까 싶기도 한데 준비가 된다면 방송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뵐게요.